목표는 월클 2부 정도? 월클 2부에서 1부? 좀 잘 되면은 1부고 안 되면 2부겠지? 설마 잘 돼서 챌린지? 그럼 컨텐츠 너무 빨리 끝나잖아. 컨텐츠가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첫 판부터 발리고 막 그러진 않겠지? 내가 360으로 시작했으니까 하루 사이에 100만원이나 올린 거예요. 월클! 너무 훌륭한데? 찍을 수도 있겠다. 오늘 월클 2부가 목표였거든요? 여러분들 팀이 안 좋다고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를 기억해 두세요. 이봐, 상위 0.54%야. 오늘 3일차잖아요. 신규 계정 파고 3일차면 요 정도 갈 수 있다. 연습만 하면 된다. 자, 일단 이제 월클인 거 허세는 여기까지. 근데 나 혹시 랭킹에 올라간 거 아니야? 혹시 모르잖아. 오! 야, 나 랭킹에 올라갔다. 그 승급까지 했으니까 더 올라갔겠다. 이제부터 난이도가 아예 다르지. 신규 계정으로 3일 치면 3일이면 이틀이면 랭킹 5000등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야, 볼 돌리려는 것 같은데? 아씨. 아, 좀 뺏어봐. 아씨, 미친놈들. 아, 오늘 첫 패배를 갖다가 저런 애들한테 당했네. 아, 이번 판 진짜 무조건 이기고 싶다. 아, 너무하잖아. 중거리 슛 두 방에 그것도. 좀 더 극대화시키고. 아, 정말 짜증난다 진짜. 아, 제가 아까 너무 재미없다. 이런 사람들 그냥 영을 해. 오, 쉣, 제발.
멘탈을 붙잡고. 아, 해도 해도 너무하다 진짜. 패스미스가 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치잖아. 일단 비기기만 해도 일단 잔류니까. 아이 새끼들아! 아, 안되겠다 진짜. 근데 선수가 패스가 너무 안 돼. 그럼 뭐 방법이 없다. 선수가 패스가 안 돼. 챌린지? 그럼 컨텐츠 너무 빨리 끝나잖아. 컨텐츠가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